지금 저 숲의 기운은 많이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선선해야 되는데 아침 일찍인데도요, 바닥에서 뜨거운 열기가 팍 올라옵니다. 보세요. 바닥에는 그 어느 잡버섯도 하나 없어요. 그 어느 잡버섯 하나, 이거 그물버섯 녹아버린 거 하나 보이고요. 없습니다. 한 번 더 버섯이 자랄 곳을 찾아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와, 지금 산을 올라오면서 정말 정말 이제 땀을 얼마나 흘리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아침에 온도가 32도가 되니, 야, 어디 버섯이 나오겠습니까? 지금 여태 산에 올라오면서 버섯 하나 못 봤어요. 버섯 하나 못 보고 겨우 올라오다 말라가는 꾀꼬리 버섯 하나 봤습니다. 조금 자라난 거 보고요. 이곳은 지금 산속은 불똥이고요. 숲에 버섯이란 버섯은 자라는 게 없어요. 제가 오늘 목표로 한 곳 한번 보고 싶어서 왔고요. 아마 거기 가봐도 버섯은 없을 겁니다. 이 상태로 쭉 가면 9월달까지 비 안 오면요, 버섯 안 나옵니다. 강원도의 모든 산은 영동이고 영서고 어느 곳이건 간에요, 모든 곳은 다 지금 버섯 하나 자라는 곳이 없으니까 산에 오지 마세요. 괜히 오셨다가 고생만 하시니까요. 나중에 오셔도 충분할 겁니다. 급한 거 없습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버섯이 나오기 힘들어요. 이렇게 멧돼지들을 다 파헤쳐 놓고 다녔고요. 아, 따가워. 따가라. 이거 봐요. 엄나무네요, 엄나무. 엄나무예요. 이것은 북쪽 방향이고요. 능이버섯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이건 역시도 버섯 하나 자라는 것들이 없어요. 그쵸? 이 정도로 메말라 있어요. 산이 뜨겁고, 이것이 능이버섯들이 나오는 곳인데 잡사리 버섯 하나 없어요. 잡사리 버섯 하나 없고, 야, 정말이지. 요 밑에 보세요. 밤에 색광대버섯, 아재버섯이 올라오다 그냥 말라버리네요. 버섯이 나오는 데다 보니까 이렇게 막걸리병도 있고요, 물병도 있고, 캔커피도 많이 병도 버려놓고요. 아, 좀 가져왔으면 가져가지 왜 이렇게 버리고 다니는지 몰라요, 정말. 없습니다. 그쵸? 야, 지금 여기 조리대 발수 지나다가요, 이렇게 어린 삼들이 몇 개 있는 걸 봤네요. 어린 삼이 몇 개가 이렇게 있어요. 가꾸고 좋지는 않고요. 어린데 삼을 봤다는 게 이게 어딜까요? 그쵸? 자, 이거 보세요. 이 대형으로 자라는 접시껄껄이 버섯이요. 크면 그냥 이만하게도 자라는 아이가 요만하게밖에 못 자랐어요. 그리고 많이 보이지도 않고 요만큼 보였어요. 여기도 지금 환경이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방향이 동쪽이고요. 그런데도 숲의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독버섯인 잿빛 가루광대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잘 자랐네요. 예쁘게 녀석. 어디서 이렇게 하나가 자랄까요? 그쵸? 참 버섯에서 버섯이 자라는 참 신기한 그러한 녀석입니다. 덧붙이 버섯이라고요. 절구버섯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녹균화가 된 버섯에서 이렇게 버섯이 자라는 겁니다. 신기하죠? 버섯을 양분 삼아서 자란다는 게요. <laughs> 참. 커다란 보라싸리 버섯들이 줄로 자라는 곳인데요. 버섯이 하나도 없어요. 버섯이란 버섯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하나도 없네요. 여기도 버섯이 안 올라왔어요.
확실히 버섯이 없다. 전에 와서 보고 간 자리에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누군가 이곳에 와서 다 가지고 갔습니다. 이 발자국들 보세요. 지금 몇 곳을 지금 왔는데요. 몇 곳을 이렇게 몇 사람이 왔나 봐요. 다 지나갔습니다. <laughs> 그리 성장도 못했을 텐데 다 가져갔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동물들이 밟고 갔고요. 야, 이렇게 동물들이 밟고 다녔네요. 그쵸? 밟고 다니고 이렇게 애기들이 올라오네. 이거 봐요. 아, 따갔어요. 따갔어요. 야, 여기 뭐 할 것도 못 되고. 꾀꼬리 버섯이 자라는 곳을 가다 보니까 이래 어린 도라지가 하나 자라고 있네요. 버섯인 줄 알았더니 낙엽이었네요. 보라싸리 버섯인 줄 알았더니 낙엽이고, 여기 끝에 찔렸네요. 여기 이쪽에 까맣지요? 가시가 박혔어요. 가시가 박혀있네. 아, 아파. 가시 뺐습니다. 항상 주사바늘은 하나 준비해 가지고 다니세요. 주사바늘이 있어야지 그때그때 이렇게 뽑아버립니다. 이곳에 꾀꼬리 버섯이 많이 자라는 곳이고요. 지금 꾀꼬리 버섯이라도 찾으러 왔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예년 같으면 여기가 꾀꼬리 버섯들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는데 그 엄청난 꾀꼬리 버섯조차도 없어요. 여긴 지금. 야, 좀 심하다. 심해. 올해는 정말 최악이에요. 버섯이 자라기에는 최악의 그런 환경이네요. 자, 오늘 이곳에 올라오던 꾀꼬리 버섯들을 보면요, 이거 보세요. 다 말라버려요. 모든 꾀꼬리 버섯들이 올라오다가 그냥 말라버리는 식입니다. 이거 보세요. 올라오다가 그냥 말라버리는 거예요. 이거 봐요. 큰일이다. 그쵸? 큰일이야.
야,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 봐요. 꾀꼬리 버섯들. 이야, 이쁘게 올라온다. 그쵸? 꾀꼬리 버섯들이 예쁘게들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다음 주나 돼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이 정도면요. 야, 야, 진짜 덥다. 진짜 더워요. 아이고. 아, 그죠? 근데 그렇게 상태가 좋지는 않아요. 싱싱하진 않아요. 말라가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먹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깨끗이 손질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덥다. 진짜 더워요. 와, 와. 모기, 정말 모기 많아요, 지금. 아유. 아이고. 야, 진짜 심하다. 모기가 진짜 심해요.
진짜 모기 많다. 아이고. 귀를 갖다 물어가지고 자꾸, 귀가 간지럽네요, 엄청.
산을 내려가야 되겠어요. 이제 빨리 차에 가가지고 시원한 에어컨 좀 켜야 되겠어요.